네, 참여하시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 계기는 제가 이제 뭐 우연히 예, 공고 뜬 거를 확인해서 예, 그래서 신청을 하게 됐습니다. 네, 주변 지인의 추천이죠. 네.
어, 여기 인덕대에서 하는 이 사업이 저희 회사 사업 모델이랑 어, 맞는 부분들이 많아가지고 여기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어, 창업하고 나서 사무실 공간 알아보다가 이런 아이컬 인덕대학교에서 사무실 공간이랑 창업 비용 지원해준다고 해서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
대학교 캠퍼스타운 사업단 김희경 사무국장입니다. 네, 앞에 서 계시는 저희 박혜란 매니저 선생님이십니다. 인사 말씀 안녕하세요. 박혜란 매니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저희가 광운대역에 인덕 창업 팩토리라는 곳에서 어, 또 하나 저희가 개소를 했습니다. 아마 유인물에는 지금 있습니다. 유인물은 육 페이지 보시면 지금 나와 있고요. 어, 오늘은 저희가 인덕 창업 팩토리가 아닌 더블유 파트너스의 노래균 대표님 오셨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주식 박서홍 대표님 오셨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앞뒤로 앉으셨는데 같은 분이십니다. 네, 친하게 지내셔야 됩니다. <laughs> 네. 팅크더치의 윤혜빈 대표님 오셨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다음은 저희가 그 간단하게 또 협약에, 협약과 이제 기타 사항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 건데 구 페이지를 지금 펴서 보시면 구 페이지에 자세한 안내가 되어 있는데요.
어, 우편물 수령은 저희가 발표평가 오셨을 때 그 대기 장소로 계셨던 coworking space 안에 우편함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호수가 표시되어 있으니까 어, 그 우편함에서 수령해 가시면 되고요. 사업화 자금 사용 관리 기준, 집행 기준이 먼저 있는데 저희가 사업화 자금 집행 가능 비목이 네 가지입니다. 재료비, 외주 용역비, 홍보비, 특허권 등 무형자산 취득비. 그거 활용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다 폐기하시고 저희가 다시 드리는 걸로 활용해 주세요. 이게 이천이십이 네, 사업화 자금에 대한 안내는 여기까지 드릴게요.
네, 질문이 없으시면 네, 서서히 이제 마치는 걸로 하고요.
오셨던 coworking space예요. 여기서 자유롭게 회의하시거나 이런 거 사용하시는데 어, 여기도 예약을 해주셔야 돼요. 예약을 하셔서 활용하는 공간이고요. 들어가서 보셔도 상관없어요.